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레이엄 하먼의 네트워크의 군주라는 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지난번에 이제 같이 한번 내용을 나눴었던 처음 읽는 브뤼노 라투르, 그 책이 인류학 사회학적 관점에서 브뤼노 라투르를 다뤘다라면은 이 책은 좀 더 이제 철학의 관점에서 이제 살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책을 읽은 다음에 이 책을 두 번째로 읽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1부하고 2부로 나눠져 있는데요. 1부의 내용은 역시 이제 브뤼노 라투르의 저작들을 이제 다루고 있고요. 2부에서는 브뤼노 라투르에 대한 어떤 평가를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1부의 내용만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살펴본 책이랑 조금 이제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좀 다른 내용도 있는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장에서는 비환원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엄밀한 형식의 사회구성주의를 벗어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제 브뤼노 라투르가 구성주의 같은 느낌을 많이 주는데 사회구성주의는 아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실제적인 생명 없는 객체들이 권력에 굶주린 인간들 못지않게 사실을 구성하는 일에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라투르는 블루어에 의해 실재론에 감염된 사이비, 즉 과학을 사회적 인자들로 더는 설명하지 않는 재기가 넘치지만 타협한 반동분자로 규정되어 구성주의 진영에서 추방당한다. 라투르의 입장이 사회 구성주의와 아무 관계도 없는 이유는 그의 구성주의가 인간 사회에만 한정되어 적용되지 않기 때문이다. 사실상 비인간 행위소들의 요구사항들이 대양의 파도처럼 인간 사회를 세차게 때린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 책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하천, 물의 이야기도 들어봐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것도 무언가 다른 것으로 환원될 수 없고 아무것도 무언가 다른 것에서 비롯될 수 없으며 모든 것은 여타의 것과 동맹을 맺을 수 있다. 내 생애 처음으로 나는 사물들을 환원되지 않고 해방된 상태로 보았다. 우리는 원초적인 제1원리들에서 철학을 할 수 없고 오히려 활동 중인 객체들을 쫓으면서 목격하는 것을 서술해야 한다. 라투르는 실제적인 것은 구체적인 존재자들 뿐이라고 단언함으로써 아리스토텔레스와 합세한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철학자들에 관한 내용이 나오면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쳐놨습니다. 라투르의 입장이 하이데거의 입장과 같지 않은 이유는 존재의 통일된 굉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안한 현존재가 포도원과 뱀, 유정, 달보다도 더 낫지도 않고 더 못하지도 않는 단일한 내재적 평면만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재적 평면은 초월적 구도와 수직적 세계가 없는 세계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나오는 내용은 어떤 주체의 객체를 나누고 그리고 이제 주체의 우월성을 이제 부여하는 그런 철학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이분법에서 벗어난 이제 철학이라는 거고, 이제 사물도 인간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라투르에게 사물은 전적으로 구체적이어서 그것의 특질들 가운데 어떤 것도 거미줄이나 이끼처럼 벗겨낼 수 없다. 라투르에게 객체는 실체도 아니고 본질도 아니며 오히려 자신의 힘을 조정하거나 가하려고 애를 쓰는 행위자인데, 이 견해는 힘에의 의지라는 니체의 우주적 전망과 다르지 않다. 그래서 세계는 힘들의 번역이라고 이렇게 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실체, 본질, 그러니까 어떤 점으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관계로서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떤 힘, 어떤 권력 과정으로서 존재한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는 힘들의 번역이다. 그다음에 라투르의 핵심 논제는 행위자란 자신이 맺고 있는 관계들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체, 본질이 아니라 관계들이 존재한다. 행위소들 사이에 연결이 이루어지려면 언제나 번역이 필요하다. 행위소는 더 많이 연결되면 될수록 더 실제적인 것이 되고 더 적게 연결되면 될수록 덜 실제적인 것이 된다. 힘을 갖추고 있는 것은 적나라하게 순수한 행위소가 결코 아니라 다른 행위소들과 곧 망가질 듯한 연합들에 관여하는 행위소일 뿐인데, 이런 연합들이 다정하게든 잔혹하게든 간에 아무튼 유지되지 않는다면 행위소는 붕괴한다. 자신을 확장하려면 행위소는 다른 행위소들이 자신을 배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조종해야 한다. 식사 중인 황제가 자갈에 숨이 막혀 죽는다면 자갈 하나가 제국을 파괴할 수 있다. 사기꾼이 방 하나를 가득 채운 어리숙한 사람들에게 아무 피해도 보지 않고 뜨거운 숯 위를 걸을 수 있음을 이해시킬 수는 있지만 숯은 여전히 설득당하지 않은 채로 있을 것인데, 그 결과 사기꾼은 격분한 희생자 무리에게 고소를 당하거나 두들겨 맞게 된다. 그러니까 뜨거운 숯 위를 걸을 수 있다라고 아무리 자기 암시를 하더라도 인간의 의식이 어떤 현실을 구성해내는 것은 아니죠. 뜨거운 숯은 뜨거운 숯 자체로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사회 구성주의는 아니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세계의 관계들은 모두 단일한 종류의 것, 즉 힘겨루기일 뿐이다. 전제 군주와 선동가도 도덕가 및 성직자와 꼭 마찬가지로 생기적 힘뿐 아니라 비생기적 힘과 협상을 벌여야 하기 때문이다.
현재 표현되지 않고 사물 안에 휴지 상태로 있는 어떤 잠재력도 인정할 수 없다. 잠재력이 있다는 주장은 현재 상태를 변화시키려면 흥정하고 차용해야 함을 인정하지 않은 채 현재 상태 이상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만족하지 않을 이유는 그가 잠재력이 없는 세계에 대하여 형이상학적으로 강하게 반대하기 때문이다. 지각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뜨겁거나 달콤하지 않다는 프로타고라스와 로크의 학설을 라투르는 확실히 승인할 것이다. 라투르의 선조 동맹자인 화이트헤드, 이제 화이트헤드가 이제 많은 영향을 주었다고 하죠. 실체를 시간과 공간 속에서 모험을 겪으면서 지속되는 존재자로 상정하는 관념에 반대한다. 모든 행위소는 사건이고 게다가 모든 사건은 당일한 시간과 공간에서 단 한 번만 일어난다고 라투르가 이미 진술했으므로 그는 순간적으로 현존하는 존재자들을 신봉한다. 그 다음에 반면에 이제 베르그송에 대해서는 이제 반대되는 입장인 거죠. 베르그송이 혐오하는 바로 그런 종류의 우주, 즉 영화처럼 전개되는 개별적 순간들의 우주를 옹호한다. 라투르는 사실상 반베르그송적이다. 개별적 순간들. 베르그송은 반면에 이제 어떤 흐름 그런 것들을 이제 중요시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라투르는 시간이란 존재자들 사이에 성사된 협상들의 결과일 뿐이지 이런 협상들이 성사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그 다음에 2장에서는 이제 과학의 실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속적인 실체는 블랙박스로 대체하고 직접적인 관계는 개별 행위소들 사이의 간접적인 연계로 대체한다. 매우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가 그것의 내부를 당연시할 수 있는 행위소라면 무엇이든 블랙박스다. 전통적인 실체는 일자인 반면에 블랙박스는 다자인데 사실상 블랙박스가 우리 손 속에서 견고히 유지되는 한에서만 우리는 그것을 일자로 여길 뿐이다. 논란이 되살아나서 블랙박스가 다시 열리면 행위소가 매끈하고 통일된 본질을 전혀 지니고 있지 않음을 또다시 깨달을 것이다. 행위소는 다자이므로 군단이라 부르자. 블랙박스는 유지비가 적게 든다. 블랙박스는 주어진 것으로 우리가 그것이 어떻게 될지 절대 걱정하지 않으면서 앞으로 나아가려고 의지하는 것이다. 뭐 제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제 뭐 블랙박스가 이제 기존의 실체 개념을 이제 대체하는 개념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떤 사고를 진행시키려고 할 때 아무리 관계라고 하더라도 어떤 그 명사를 인정하지 않고선 이야기를 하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뭐 하천이다 라고 했을 때 하천이 오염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하천도 알고 보면은 이제 그 어떤 관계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물들의 흐름, 그리고 뭐 흙, 그다음에 뭐 물이 흘러가는 그 경로를 만들어내는 흙들이 있고 그런 그 속에서 관계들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천이라는 어떤 실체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죠. 어떤 관계망 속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천이라고 하고선 이야기를 진행시키지만 또 하천이라는 거를 우리가 뚜껑을 열고선 보면은 그 안에는 또 다양한 관계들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이제 블랙박스의 개념이 아닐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블랙박스가 우리 속에서 견고히 유지되는 한에서만 우리는 그것을 일자로 여길 뿐이고, 블랙박스를 열고 보면 행위소가 매끈하고 통일된 본질을 전혀 지니고 있지 않음을 또다시 깨달을 것이고 행위소는 다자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객체에도 다른 객체가 들어있지 않으므로 객체들은 모두 서로 얼마간 떨어져 있는데, 하지만 작용은 근접성도 가리키는데 원격 작용은 그야말로 원격 근접성을 뜻한다. 라뚜르의 행위소들은 모두 서로에게 외부적이다. 행위소들의 소통 방법에 대한 그 자신의 대답은 번역이다. 사물들이 우리가 알아낸 그 상태로 그냥 있다면 그것들은 서로 접촉하지 않는다. 사물들이 접촉하려면 접점이 필요하고 게다가 접점을 형성하는 데에는 노동이 필요하다. 결국 접촉이 이루어지려면 아무리 일시적이더라도 소통하는 두 항을 연결하는 새로운 존재자가 출현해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3장이 이제 그 유명한 우리는 결코 근대인이었던 적이 없다입니다. 라뚜르는 비근대인입니다. 근대성은 종종 인간주의, 휴머니즘이라는 용어로 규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비근대인이니까 인간주의에 대해서 이제 반대를 하겠죠. 그래서 근대인들이 나쁘다고 해서 이 사실이 반동적인 반근대인들이나 경박한 탈근대인들이 더 나은 무언가를 제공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탈근대 저자들이 광기, 어린이, 동물, 대중문화, 여성의 신체와 같이 경계가 모호한 분야들에서 학술 경력 전체를 구축하는 이유는 오로지 근대성이 이미 여타의 것을 정복했다고 그들이 불필요하게 인정하기 때문이다. 주변부를 옹호하려면 전체주의적 중심이 존재한다고 전제해야 한다. 하지만 중심과 그것의 전체성이 환영이라면 주변부를 찬양하는 것은 다소 어처구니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이제 뭐 중심에 대한 공격을 하면서 주변부를 인정하는 것도 여전히 기존의 시스템을 인정하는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주변부가 있고 뭐 중심이 있고 그 다음에 주체가 있고 객체가 있고 발전한 국가가 있고 그 다음에 식민지가 있고 뭐 이렇게 세계를 두 개의 정화된 구역으로 깔끔하게 절단하려는 어떤 시도에도 이 브뤼노 라투르의 혼성물은 악몽이다. 그래서 이제 하이브리드거든요. 주체, 객체, 그 다음에 인간, 사물 이런 것들이 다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는 거고 동일한 평면 위에 있는 거죠. 이런 까닭에 근대적 입장은 의도적으로 혼성물을 두 가지 순수 형태의 혼합물을 잘못 읽을 것이다. 그러니까 근대인들은 계속 이제 분리시키려고 하죠. 분리시키려고 하는 걸 이제 정화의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반면에 이제 하이브리드를 만들어내는 작업이 이제 번역 작업인 거죠. 그래서 인간과 자연의 이분화를 공고함으로써 쿠르디스탄을 파멸시킨 사람은 칸트다. 그러니까 이제 근대 철학의 어떻게 보면 정점이 칸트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칸트를 비판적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자연과 인간의 단순한 구별이었던 것이 완전한 분리로 선명해져서 하나의 코페르니쿠스적 혁명으로 탈바꿈한다. 물 자체는 이해할 수 없게 되고 대칭적으로 초월적 주체는 세계와 무한히 멀어지게 된다. 어떤 철학에 대해서도 그것이 무생물의 관계를 인간과 세계의 관계와 같은 지위에 놓고 있는지 물어야 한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무생물의 관계를 인간과 세계의 관계와 같은 지위에 놓고 있는지 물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코페르니쿠스주의자들에 둘러싸여 있으며 그것으로 끝이다. 그러니까 이제 칸트주의죠. 뭐 이제 뭐 사람이 어떤 사물들을 인식하고 있고 그 인식하는 데 있어서 인식의 틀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인간이 그런 식으로 인식하는 것들을 이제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4장인데요. 판도라의 희망이고요. 제가 오늘은 이 각 장의 요점을 제가 요약을 했다기보다는 인상적인 구절 위주로 이제 발췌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지난번에 읽은 처음 읽는 브뤼노 라투르의 2장과 4장에서 오늘 다룬 내용들의 얼개를 대충 잡았거든요. 그래서 그 책에서는 비록 인류학과 사회학적 관점에서 본 거긴 하지만은 브뤼노 라투르의 저작들을 어떤 얼개를 잘 잡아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중복되는 내용보다는 조금 인상적인 내용들을 제가 이제 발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라뚜르가 현상학파에 거의 공감하지 않는 이유는 현상학이 오로지 인간 의식에 대한 세계를 다룰 뿐이기 때문이다. 이쪽에는 완전히 차갑고 절대적으로 비인간적이며 전적으로 방임된 과학의 세계가 있고, 저쪽에는 인간의 전적으로 한정되어 사물의 자체적인 정체성과 절대적으로 분리된 지향적 입장의 풍요로운 체험의 세계가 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의식에 주어진 것들만 중요시하는 것들, 그러다 보면은 이 인간을 제외한 사물들이 무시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또 이 사물들만 인정하고 또 유물론적으로 너무 해석을 하는 것도 이제 아니겠죠. 그래서 라뚜르에게 현상학이 충분히 실제론적이지 않은 이유는 그것이 세계를 괄호에 넣고 인간 의식에 현시되는 것에 관한 서술에 집중해서 과학이 더는 규명되지 않는 인과론으로 비인간 영역을 내버려 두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이제 소크라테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크라테스와 칼리클레스는 공통의 적이 있다. 그 적은 바로 아테네의 인민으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기분 내키는 대로 법률을 제정하고 동물처럼 행동하며 풍향이 바뀔 때마다 의견을 바꾸는 아고라에 모인 군중이다. 두 경우 모두에서 다수의 행위자는 실제 진리란 무엇인가에 관한 이론에 따라 멸시받는다. 소크라테스와 칼리클레스는 둘 다 기본적으로 비민주적인 존재론을 옹호한다. 라투르에게 모든 실제가 정치적인 이유는 인간 권력이 진리를 엄연히 구성하기 때문이 아니라 법안이 의회를 통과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방식으로 진리와 실제가 일련의 행위자를 거쳐 조립되기 때문이다. 모든 실제는 정치적이지만 모든 정치가 인간적인 것은 아니다. 우리는 협소하게 인간적인 영역에서 정치를 해방해 프리온과 오존 구멍도 발현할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래서 뭐 소크라테스의 비판적인 입장도 표시를 하지만은 또 이제 뒤에 이제 저자가 해석하기에는 소크라테스와 라투르가 공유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공유한 다음에 서로 갈라지는 그런 경계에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4장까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부로 넘어가면서 이제 저자의 본격적인 라뚜르 철학, 그러니까 라뚜르의 사상을 철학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죠. 그가 공헌한 점과, 그 다음에 그가 보기에 어떤 한계나 어떤 비판거리가 좀 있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지어서 이제 그레이엄 하먼의 이제 철학을 전개를 하거든요. 그 책이 이제 2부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부분도 이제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1장으로 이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